하나님의 배우들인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다니엘의 기도를 좀 외쳐보고 싶습니다. 함께 외쳐주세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싸우소서. 이루소서. 연휴 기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연휴 기간 어두웠던 얘기도 있고 또한 밝은 빛의 얘기, 우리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수갑을 풀고 영등포 경찰서 나올 때 우리는 한 줄기의 빛을 보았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많아질 줄 믿습니다. 그런데 바로 어제 아침에 제가 양평군 면장의 유서를 발췌했습니다. 그분의 발췌한 유서를 보면서 얼마나 제가 목이 메었는지 이러했습니다. 잠깐 말씀드려도 되겠죠? 네. 목사님. 네. 엊그제 있었던 바로 얘기, 한 면장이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사인은 우리 귀에 너무나 익숙한 극단적 선택이었습니다. 여러분 다 이 정보를 들으셨을 거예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특검에 처음 조사받는 날 너무 힘들고 지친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 모른다고, 기억 안 난다고, 사실대로 말을 해도 계속 다구친다. 사실을 말해도 거짓이라고 한다. 전날 밤 잠도 못 자고 먹은 것도 없고 넘어가지도 않는다. 계속되는 강압에 지쳐 힘든다. 수사관의 마구 무시하는 말투 때문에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하였다. 오전부터 그런 일이 없다고 말했는데도 군수가 시켰느냐 계속 묻는다. 군수 지시 없었다고 해도 계속 추궁한다. 기억도 없는 대답을 하였다. 내가 바보인가 싶다. 12시가 넘었는데도 계속 수사를 하면서 집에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다. 진술서 내용도 임의로 작성해서 답을 강요하였다. 집에 와서 보니 참 의심스럽다. 잠도 안 오고 아무 생각도 없다. 이렇게 치욕을 당하고 나니 직장 생활도 삶도 귀찮다. 정말 힘든다. 나름.